14일, 2월 14일 오후 4시 15분입니다. 4시에서 6시 사이가 계속 fishing 타임이라 했는데 찍지를 못했어요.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네, 늦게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늘 고등어가 얼마나 나오는지 살펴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오던가요? 안 나와요?
어이구, 오랜만인데. 왜 안에 찾아 먹어야지.
아이고.
아, 거기 한 마리도 안 잡지.
거기 한 마리도 안 나와요? 안 나와? 나왔네?
아이고, 몰라, 다
아니, 삼촌이 땅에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몰라, 지금서부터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때까지는 안 나왔어?
오전에 잠깐 나오고.
오전에 잠깐 나오고. 아이고, 큰일 났네. <laughs> 응.
와, 근데 이게 12시 김밥 먹고 1시부터 뱅에가 이거 어떻게 올라오는지 알아요?
방 잡았어요? 아, 그렇게 올라. <laughs> 잡았어?
미끼 손도 안 대.
이제 배가 출발합니다. 올라가서 살펴볼게요. 저희 지금 1번이고요. 1번 내려드리고 지금 3번으로 갑니다, 이제. 오늘 월요일인데도 조사님들이, 네, 이번에도 조사님들이 이렇게 어떤 분들은 원투하시고 어떤 분들은 고등어 잡으시고 그러시네요. 네, 이번에도 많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고등어 잡으셨어요? 도착하니까 일부 조사님들은 가시고요. 또 일부는 더 남아서 지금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확실히 많이 빠지셨어요, 지금은.
70명 붙었는데 5마리.
네. 아.
아, 고등어 왔습니다. 네, 이제 오는가 봐요. 5시 38분입니다. 아, 4시 38분입니다. 네. 고등어 올라오네요. 네, 고등어 올라옵니다.
오, 황수새다.
우와, 크다.
뭐고?
<laughs> 와, 크다, 크다.
황수새다. 어, 황수새다.
<laughs> 와, 크다. <laughs>
왔다, 진짜 왔다.
네. 자, 3번에서 2번 쪽으로 쭉 가보는데요. 네. 지금 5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그렇게 썩 상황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5시가 넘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너무 조용합니다. 저기 2번 깃발 있는 그 이후에 1번 쪽으로도 조사님들이 많이 서 계신데요. 고등어는 소식이 없습니다. 소식이 없어요. 조용합니다. 저쪽에 계신 분들 소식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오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저쪽에도 선생님들은 많이 서 계신데 아직 조황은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아까 우리 12시.
아, 12시 오셨어요? 12시 오셨는데 5마리? 아, 오늘은 대체로 안 됐답니다. 5마리? 와! 아, 예, 지난번보다는 좀 씨알이 작아졌어요.
씨알도 좋고,
네. 씨알이 작은데 마리수는 좀 하셨네요. 5마리.
씨알도 아래보다 좀
씨알이 아래보다 작고, 잘 안 되고.
체류가 보고,
그럼 저건 내항에서 잡으신 거예요?
여기.
내항에서 잡으신 거구나. 오늘은 <laughs> 5시가 넘어가니까 <laughs> 바람의 찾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오늘 날도 흐렸고, 오늘 나오신 조사님들 고생 좀 하셨을 것 같아요. 눈을 못 뜨겠어요, 눈을. 오늘은 대체로 조금 작은 고등어가 올라왔는 것 같아요.
좀 짜지요.
그죠? 가자미는 맛있어 보입니다. <laughs> 네, 조금 5시 반이나 6시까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해가 뉘어지고 있습니다.
조사님들이 이제 철수를 많이 하시고 아까보다는 더 적은 인원수가 나와 계십니다. 오늘은 대체적으로 아래보다 더 작게 나온 것 같아요. 네. 5시 27분인데 오늘은 기쁜 소식을 못 전해드리고 가야 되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